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양육비 포기 각서를 작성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육비 포기 각서 함부로 쓰면 안 되는 이유. 이혼할 때 친권 양육권을 가지고 오면서 양육비는 받지 않겠다고 포기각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포기각서도 그 자체로는 유효하기 때문에 협의 이혼을 하면서 실제 양육비 포기각서를 작성한 것처럼 그 양육비 부담 조서에도 양육비를 0원으로 정하면 상대방에게 양육비를 청구할 수 없게 됩니다. 양육비 포기각서 법적으로 효력이 있을까? 양육비 포기 각서는 그 자체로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양육비 포기 각서에 따라 이제 협의 이혼을 하면서 양육비를 0원으로 정하면 일단 그대로 효력이 발생되며, 다만 이러한 협의가 자녀 복리에 반하는 측면이 있다면 양육비 변경의 소를 통해 이 양육비 액수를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친권 및 양육권, 양육비, 그리고 면접교섭과 같이 자녀 양육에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기판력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법원에서 한번 조정이나 판결로 이미 정해졌다고 하더라도 변경 사유가 발생하면 얼마든지 변경 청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양육비 포기 각서가 자녀의 복리를 해친다고 판단될 정도로 양육비에 부당한 측면이 있으면은 양육비 변경 청구를 통해 0원으로 정한 양육비를 다시 얼마든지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시 배우자가 직장을 다니지 않아 양육비를 포기하는 것으로 각서를 받아두고 실제 협의 이혼을 할 때도 양육비 부담조서에 양육비를 0원으로 정한다고 할 경우 직장을 다니지 않더라도 부모 모두는 미성년 자녀의 양육비를 공동으로 부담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양육비 포기는 자녀 복리에 반하여 상대방에게 다시 양육비를 달라는 취지로 양육비 변경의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그 상대방이 양육비 변경 소송 당시에도 여전히 직장을 다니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도 최소한의 양육비 수준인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의 양육비가 책정될 수 있습니다. 다만 양육비의 지급을 고려해서 양육비는 포기하는 대신에 재산분할 부분을 유리하게 약정해서 당시 자녀와 같이 살고 있던 집의 소유권 전체를 재산분할로 이전받아오는 식으로 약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재산분할로 받아온 부분에 양육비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반 사정을 고려해서 양육비를 0원으로 정한 것이다 라는 양육비를 포기하게 된 이유를 양육비 포기 각서에 기재를 해둔 경우에는 양육비 포기가 자녀 복리에 반한다고 보이지 않아 각서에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이 양육자가 양육비를 늘려달라고 양육비 변경 소송을 하더라도 오히려 그 양육자가 패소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혼 전 작성한 양육비 포기 각서는 유효한가요? 이혼 전 양육비 포기 각서를 작성한 경우라도 협의이혼 당시 얼마든지 재조정이 가능하며 양육비 부분에 대한 최종 협의가 결렬되어 협의 이혼이 이루어지지 않고 재판상 이혼으로 가더라도 이혼 전 작성한 양육비 포기 각서를 토대로 양육비 영원으로 주장할 수는 없고 서로의 소득, 재정 상태, 미성년 자녀의 연령이나 양육 환경 등의 이 제반 사정을 모두 고려하여 양육비 산정 기준표를 참조한 이 양육비 액수가 새로 정해집니다. 오늘은 양육비 포기 각서를 작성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